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본문으로 주님의 길, 회복의 길, 두 번째 믿음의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을 나무로 상징하며 포도나무, 감람나무, 무화과나무는 대표적인 나무입니다. 나무는 크게 뿌리와 줄기와 열매로 되어 있으며 뿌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뿌리는 나무의 생명과 기초와 근본입니다. 뿌리의 깊이가 나무의 높이를 결정하며 아래로 깊이 뿌리를 내려야 결국 줄기가 위로 높이 자랄 수 있으며 열매가 풍성해집니다. 뿌리가 튼튼하고 건강해야 나무는 튼튼해지고 건강해집니다. 우리의 인생과 신앙은 나무와 같지 않습니까? 주님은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며 크게 실망하시고 아주 분노하셨습니다. 주님의 실망과 분노는 주님의 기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기대하셨던 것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 건강한 나무입니다. 본문의 무화과 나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 건강한 인생과 신앙입니다. 그러면 풍성한 열매를 맺는 건강한 인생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회복되어야 건강한 신앙과 풍성한 인생이 됩니다. 본문의 무화과 나무의 문제는 뿌리가 말라서 죽은 것입니다. 나무의 생명과 건강과 열매는 뿌리에 의해 결정되며 우리의 인생과 신앙의 뿌리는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은 곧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이 우리의 인생과 신앙의 뿌리이며 근본입니다. 믿음의 회복의 시작은 바로 말씀의 회복과 주님을 온전히 믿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장을 가지고 오는 것은 바로 믿음의 기도입니다. 기도는 나무의 줄기와 같습니다. 계속적인 기도가 우리의 믿음을 계속 자라고 성장하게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열매는 사랑이며 사랑의 모습은 용서입니다. 우리의 인생과 신앙은 나무와 같습니다. 나무의 뿌리가 건강해야 줄기가 자라고 열매가 맺는 것처럼 풍성한 열매를 맺고 건강한 인생과 신앙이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인생과 신앙의 뿌리와 근본인 믿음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말씀과 기도를 통해 믿음이 회복되고 풍성한 용서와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